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에셋은 Find Reference 2입니다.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면 여러 에셋과 스크립트 등을 설치하고 사용하게 됩니다. 이 양이 많아지게 되면 어디서 사용되고 있는지, 스크립트는 어디에 적용을 한 것인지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기억이 나지 않아 찾는 데 시간을 낭비하게 되고 때론 의도치 않게 중복되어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에셋을 사용하게 되면 어디서 사용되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사용되지 않는 에셋은 제거하여 불필요한 용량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필요한 에셋을 다른 프로젝트로 쉽게 옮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은 파일의 수가 많아짐에 따라 컴퓨터 사양에 따라 검색하는 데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찾는 데 허비하는 시간을 생각한다면 상당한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기 위해 판타지 킹덤 에셋을 미리 설치하였습니다. 에셋을 설치하고 사용하기 위해선 해당 창을 열어줘야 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Window, Find Reference 2를 선택합니다. 이와 같은 창이 나오게 되며 해당 창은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면 됩니다. 처음 사용을 위해 스캔 버튼을 클릭해서 현재 프로젝트의 에셋들을 검색합니다. 검색을 마치고 에셋들을 확인해 보면 해당 파일의 앞에 숫자가 표시됩니다. 이 숫자들은 현재 이 파일이 참조되고 있는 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참조되지 않다면 숫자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해당 파일을 선택하게 되면 어디서 사용되는지 알 수 있는데 Use는 해당 자산이 어디서 직접적으로 참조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ed by는 어디 자산에서 참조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해당 자산이 적용된 오브젝트의 목록이 나열되게 됩니다. 아래 설정은 창에서 표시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박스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어떤 자산을 표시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줄쳐진 아이콘은 해당 경로를 표시하게 됩니다. 화살표가 있는 아이콘은 해당 파일의 용량을 표시하게 됩니다. 점 모양의 아이콘은 확장자명을 표시하게 됩니다. 오른쪽 아래는 그룹의 이름을 각 타입에 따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보기 편한 대로 설정하면 됩니다. 에셋을 설치하고 적용된 목록 중 해당 오브젝트를 선택하게 되면 해당 씬에 배치된 오브젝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hierarchy 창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찾고 또 다른 것을 찾으려 할 때 또다시 에셋을 선택하게 되면 다시 검색하게 됩니다. 그럴 땐 왼쪽 자물쇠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정하게 되면 다시 검색하지 않고 다른 오브젝트를 쉽게 찾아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체크하는 것이 있는데 이를 체크하게 되면 즐겨찾기로 등록됩니다. 체크한 상태에서 오른쪽 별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면 이렇게 해당 에셋을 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해당 에셋이 필요 없다면 아래 Delete 버튼을 클릭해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한 에셋은 따로 백업이 되니 안심하시면 됩니다. 목록을 제거하려면 Clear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만약 이렇게 여러 개의 즐겨찾기한 object를 다 찾으려면 Select 버튼을 클릭하면 hierarchy 창에서 같이 선택되게 됩니다. 이를 통해 hierarchy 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중복된 에셋이 있는지 확인하려면 오른쪽 하단의 도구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화면이 변경됩니다. 예를 들기 위해 텍스처 하나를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캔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하면 이렇게 중복된 에셋이 표시됩니다. 불필요한 에셋은 제거하면 되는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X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에셋은 삭제됩니다. Not Reference는 사용되지 않는 에셋의 목록을 나열하게 됩니다. 필요 없다면 해당 에셋을 선택하고 아래 Create Backup에 체크합니다. 그럼 Delete 버튼이 활성되는데 이 버튼을 클릭해서 제거하면 됩니다. 다시 해당 에셋이 필요하다면 백업된 폴더에서 가져오면 됩니다. 프로젝트가 위치한 폴더로 이동합니다. 보시면 라이브러리 폴더가 있고 FR2 폴더가 있는데 이 폴더를 들어가 보면 해당 에셋이 패키지 파일로 백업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을 프로젝트에 들어가면 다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되던 에셋을 다른 프로젝트로 옮기고 싶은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옮기고자 하는 에셋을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을 합니다. FR2, Export 목록이 있습니다. 이 중 스크립트가 필요 없다면 아래 것을 선택하고 다같이 옮겨야 한다면 위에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창이 나오게 되며 필요 없는 것은 체크 해제하거나 아래 선택 부분을 설정합니다. 완료되었다면 Export 버튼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폴더를 선택하고 파일 이름을 작성한 다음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폴더로 이동해서 확인해보면 이렇게 패키지 파일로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을 다른 프로젝트에 드래그하여 추가하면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Find Reference 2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에셋을 쉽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찾는 데 낭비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다른 프로젝트로 쉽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협업 과정에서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